천자문은 중국 남북조 시대 약 육 세기경에 주흥사가 소명태자의 명령으로 지은 한자 학습서입니다. 주흥사는 한자로 된 천 개의 글자를 모아 운율에 맞게 배열하여 천자문을 완성했습니다. 천자문은 문자 교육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어린이들이 한자를 배우기 쉽도록 구성되었습니다. 이 책은 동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널리 사용되었습니다. 천자문은 총 천자의 한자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글자는 한 번만 사용됩니다. 천자문은 네 글자씩 하나의 구절로 나뉘며 이백오십 개의 구절로 구성됩니다. 각 구절은 운율을 맞추어 읽기 쉽게 하였습니다. 이를 통해 학습자는 한자를 효율적으로 익힐 수 있습니다. 천자문은 우주, 자연, 인간, 윤리, 역사, 지리, 철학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룹니다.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천지, 티엔디, 일월, 리유에, 성신, 싱첸 등 우주와 자연현상을 설명합니다. 부자, 후지, 군신, 준첸, 형제, 숑디 등의 인간관계와 사회적 윤리를 다룹니다. 역사적 사건과 지리적 정보에 대해 언급합니다. 도덕과 철학에 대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천자문의 첫 네 구절입니다. 천지현황, 하늘은 검고 땅은 누르다. 우주홍황, 우주는 넓고 아득하다. 일월영측, 해와 달은 차고 기울다. 진수열장, 별자리들은 펼쳐져 있다. 이 구절들은 천자문의 운율과 내용을 잘 보여줍니다. 천자문을 학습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반복 읽기, 천자문을 여러 번 읽고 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반복적인 읽기를 통해 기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쓰기, 글자를 직접 쓰면서 학습하면 한자의 형태와 획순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의미 이해, 각 글자의 의미를 이해하고 구절의 뜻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발음, 한자의 발음을 정확히 익히는 것도 중요합니다. 천자문을 소리내어 읽으며 발음을 연습합니다. 천자문은 한자 학습의 기초를 다지는 데 유용한 도구이며 동아시아 문화권의 문자 교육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천자문을 통해 한자를 배우는 것은 단순히 문자를 익히는 것을 넘어 동아시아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